이 보조지표 세 가지가 여러분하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조지표 조금 공부하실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걸 찾아보세요. 참고로 이치모쿠 구름대 있잖아요. 이거는 국장하고 너무 잘 맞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 다음에 미국장 같은 경우는 피보나치가 기가 막히게 잘 맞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큰 조정할 때 있잖아요. 미국장 어김없이 육일팔 자리까지 오더라고요. 대충 이해했을 거라고 제가 믿고, 나스닥 지수가 어디에 와 있고 방향이 어떻게 될 것 같다, 이 부분을 설명하는 거는 여기까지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아무튼 결론은 이번 주 마감과 사월 마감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투자할 때 지금 등락을 거듭하잖아요. 선물 보면 뭐 이, 어제도, 어제도 선물 이 퍼센트 올랐다가 장중에는 다시 막 마이너스로 바뀌었다가 이런 장이 계속 나올 거예요 아마. 아, 예. 종목별로 차트 보는 대로 다 소-, 그, 돼요. 그리고 제가 그 테슬라 그때 사백팔십 불 위에서 맞고 떨어졌을 때, 제가 사백삼십 불 정도 왔을 때 테슬라 고점 온 것 같다고 팔자고 했을 때 있잖아요. 그게 다 피보나치 보고 얘기했던 거거든요. 이 피보나치 그려보고 이 개별 종목 가지고 적용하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피보나치, 그 다음에 볼린저밴드, 그리고 이치모쿠 구름대 요거 가지고 지금 현재 나스닥장이 어떻고 나스닥 지수가 어떤 상황이다 설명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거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아무튼 피보나치하고 볼린저밴드하고 그 저기 뭐죠, 이치모쿠 구름대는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고, 자 이제 신문으로 들어갈게요. 신문. 자, 이번 주 경제신문, 요즘 신문이 거의 뻔한 내용이더라고요. 국내 관련 기사는 우리나라 죽겠네, 힘드네, 기업들 내일 모레 자금난 겪을 것 같네, 계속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글로벌 경제 쪽은 어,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전쟁 관련 이야기, 시진핑 주석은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죠. 동남아 쪽 잡으러 갈 것 같다. 그래서 아니, 아닌가 다를까 베트남 가서 베, 벌써 회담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중동 갈 것 같다. 중동 갔잖아요. 왜냐면 뭐 말은 이란 핵 뭐 관련이지만 결국은 간 목적은 유가 때문에 간 거거든요. 저유가 계속 만들려고. 그래서 지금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차이가 있다면 이건 것 같아요. 지난주에 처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전쟁했을 때 어, 전 세계 죽었다. 근데 이번 주 딱 되고 나서 보니까 어, 미국이 악수 뒀다. 결국은 중국이 어떻게 보면 주도권을 쥐고 가는 상황이 되지 않나. 지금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는 걸로 사람들이 예상을 하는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지금 미국에서 관세 크게 이렇게 때렸을 때 globally 호구가 된 나라가 지금 딱 두 나라가 있죠. 일 차 협상 대상국 다섯 개 나라가 한국, 일본, 인도, 영국, 호주 이렇게 오 개국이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영국하고 호주는 어차피 미국하고 뿌리가 같은 나라고, 그러니까 지네 어차피 형제간의 나라인 거고, 그러니까 제끼고, 캐나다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때린다고 캐나다에 했을 때 캐나다에서 전기 끊어버린다고 협박했었잖아요. 오대호 쪽에 흘러가는 전기 끊어버리겠다. 그러면 오대호 쪽에 미시간 뭐 지역에 공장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쪽 공장에 전기 공급 끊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캐나다는 함부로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것 같고, 결국은 호구된 게 한국하고 일본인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찾아가서 협상하자 그러고, 인도 같은 경우는 어차피 미국이 중국을 버리면 인도는 끌고 가야 될 나라인 거잖아요. 누군가는 그 오이엠 싸게 만들어줘야 될 나라기도 하고, 시장이 그만큼 큰 국가기도 하고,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챙겨야 될 시장이고, 결국은 우리나라하고 일본만 지금 보면 먼저 협상해달라고 되게 버선발로 나가고 난리잖아요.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 결정 나자마자 바로 미국이 협상단 보내고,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우리나라 지금 핑계대기 되게 좋잖아요. 어, 국가 수반이 지금 없는 상태다. 조금만 기다려서 달라. 이렇게 좀 질질 끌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좀 그런 것 같고, 일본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 방일했을 때 굉장히 극진히 대접하고 이런저런 거 다 내줬는데도 불구하고 또 관세 두드려 맞는 이런 상황이 됐으니, 그래서 아무튼 한국하고 일본 좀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 중국 같은 경우는 베트남하고 이번에 그 회담하고 뭐 두 분이 악수하고 뭐 사진도 찍고 했는데, 솔직히 중국 대표랑 베트남 대장이랑 이렇게 악수하면서 사진 찍을 장면을 볼 거라고 상상도 못 했거든요. 워낙 중국하고 베트남은 상극인 나라인 거잖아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근데 중국이 다급하긴 다급했나 봐요. 동남아 시장을 잡아야 되고 미국보다 동남아 쪽 교역량이 더 많다 보니까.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 베트남은 굉장한 흑자 나라거든요. 무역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나라. 반면에 베트남은 미국을 대상으로는 흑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중국을 대상으로는 적자를 계속 어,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번에 회담 끝나고 발표했을 때 발표한 양국의 뉘앙스가 조금 달라요. 중국 같은 경우는 같이 어떻게 공동전선 맺고 미국에 대응해보자. 베트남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무역 수지 불균형부터 해결하자. 그래서 베트남은 지금 미국하고 중국 사이에서 되게 실리 외교를 하고 있는 전형적인 음, 동남아 스타일 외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보면 이런 상황이고, 지금 관세를 서로 때리고 중국이 때리고 뭐 미국이 때리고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상황은 어느 정도 관세 가지고는 일단락이 됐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계속 꼬리를 내리고 있는 상황. 전자제품 풀어주고 뭐 자동차 쪽 관세 풀어주고 계속 하나하나씩 풀잖아요. 지금 꼴만 웃어진 것 같고, 중국에서는 지금 본격적으로 나가는 게 미국과 거래를 끊고 있죠, 계약을. 그 중국 내 기업들한테 미국하고 지금 거래하고 있는 거, 주문받은 거, 주문 넣은 거 끊어버려라. 대표적인 게 보잉에서 보잉에다 주문 넣은 비행기 있잖아요. 지금 안 받겠다고 계약 해지해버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미국을 지금 압박하면서 중국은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이 그럴 수 있는 거는 중국이 그 수출 비중이 미국이 전체 수출 비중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리고 내수가 워낙 큰 나라다 보니까 내수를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만 살려놓으면 그 십오 퍼센트 커버할 수 있다고 그렇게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기사도 본 적이 있고, 그래서 지금 상황 <laughs> 어떻게 된 게 중국이 주도권을 쥐고 흔들고 간, 흔들어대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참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어떻게 할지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자꾸 이런 상황이고, 이유 같은 경우도 트럼프 대통령이 구십 일 관세 유예한다고 그랬을 때 이유에서 나온 게 뭐였냐, 고맙다 이게 아니라 구십 일 동안 미국 니네들이 이유에, 이유에 제시할 수 있는 게 뭔지 우리가 지켜보겠다. 그리고 나서 만족스럽지 않으면, 어, 빅테크에다 디지털세 부과하겠다. 유럽도 지금 스탠스가 갑자기 바뀌어버렸죠. 지난주에 채권금리 급등하면서 트럼프 대통령 놀라가지고 뭐 이래저래 뭐 관세 유예하겠다 이거저거 풀어주고 이런 거 보고 나, 보면서, 어, 이유 쪽도 아, 미국이 옛날 같지 않다. 오히려 중국하고 공동전선 펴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식으로 지금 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거의 지금 신문이 그런 내용이고 한번 이제 살펴볼게요. 여기 보면 뭐 양치기 트럼프 관세 추락하는 미 신뢰도 뭐 이런 얘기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이 부분 이 기사에도 나오는데 이 관세 때문에 해상 운임도 요동치고 있다. 지금 미국 쪽으로 가던 해상 운임은 계속 떨어지고 있고 지금 유럽향 그 운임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 날 이런 말씀 드렸었죠. 지금은 어떻게 판단할지 힘들 것 같은데 나중에 관세 부분이 어느 정도 그 불안감이 좀 마무리되면 그때 다시 물동량이 급격하게 회복할 것 같다. 지금 현재는 관세 때문에 중국의 베트남이나 이렇게 미국 기업들이 물건 만들어 놓고도 지금 현지에서 대기해라, 보내지 말라 이런 거 굉장히 많다고 금요일날 말씀드렸잖아요. 그 물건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면 물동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고 그때 미국 쪽 해상 운임이 급등할 것 같아요. 그리고 웨어하우스 있잖아요. 항구 주변에 창고들, 그 창고들 가지고 임대업하는 리츠 회사들 굉장히 많은데 그때 가서 이 미주 노선 컨테이너 운행하는 그 해운사들이나 그 다음에 항구 주변에서 그 창고 운영하는 리츠 업체들, 이쪽 관련 회사들은 꼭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지금 이 기사 내용도 마찬가지고 뒤쪽에서 보면 또 그런 기사가 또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굴린 퇴직연금 수익률 네 배 높았다. 국민연금 차라리 에이아이가 굴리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 기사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 삼 페이지 전자제품 관세 뺐다가 다시 넣더니 발표 미루고 끝없는 뒤집기. 지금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 아까 이 사진이죠.
이런 사진을 볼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이런 사진들. 제가 기본적으로 신문 볼 때 정치면은 안 건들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조금 한 번은 얘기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에이아이 세계 삼 대 강국 만들 것 백조 투자 약속했다. 제발 정치인들이 이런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 제가 그 이재명 대표 지금 까는 얘기가 아니라 이재명 대표뿐만 아니라 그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도 굉장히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수치 투자하겠다 막 계속 너도나도 쏟아내고 있는데, 이 제발 그 정확하게 로드맵을 가지고 이 재원도 정확하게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지, 이 돈만 투자한다고 세계 삼 대 에이아이 강대국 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삼 대 강대국이 미국, 중국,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거든요. 이스라엘이 언제부터 에이아이를 준비했었냐면 이천 년도 후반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십오 년, 십육 년 전부터 준비를 해갖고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후발주자지만 지금 굉장히 미국을 따라잡을 정도로 급성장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과 다른 모델을 택한 거죠. 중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 모델이 아니라 딥시크 모델이었잖아요. 중국 같은 경우 보면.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이스라엘처럼 아예 그냥 옛날부터 투자를 해온 상황이 아니면 중국처럼 우리만의 뭔가를 찾지 않으면 에이아이 이거는 따라잡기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돈만 투자한다고 되는 문제도 아니고. 그래서 이 정치인들이나 제발 이, 이 쓸데없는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생각은. 자, 정치 이야기 아닙니다. 여기 십일 면 보시면 이유, 이유가 미국 관세 피해 중동 남미 쪽으로 무역을 확대한다는 얘기가 나왔었고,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 대통령 니네 구십 일 뒤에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지켜볼게 상당히 고자세로 나왔잖아요. 과거와 달리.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독일 차기 총리가 우크라이나에 독일제 미사일 제공하겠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유가 미국 굉장히 의존을 많이 했고, 어, 미국 큰형님으로 모시고 그랬던 상황이 그 계속 지속되었다면 지금 보면 그 이유 자체적으로 미국하고 벗어나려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관세 피해서 막 시장 자체도 중동이나 남미 쪽으로 지금 확대하려고 그러고, 과거에는 미국한테 지켜달라고 부-, 부탁을 했다면 이제는 자기네들 자체적으로 지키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트럼프 대통령 지금 계속 말 바꾸기 하는 게 궁극적으로 봤을 때 미국한테 악재로 계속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어? 만 칠십팔 세 트럼프 대통령 검진 결과가 뭐 매우 건강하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예, 그렇죠. 제가 봤을 때도 그래요. 지금 구십 일 유예 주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계속 미국한테 불리한 품목들은 하나둘씩 열어주고 있는데, 지금 자동차 시장 그 관세, 무관세 때린다 그러면 남미 쪽에 그 전 세계 글로벌 그 자동차 회사들 굉장히 제조업체들 많잖아요. 그쪽에서 흘러 들어오는 자동차 부품들 무관세 아니면 최소 관세만 때리겠다는 건데, 이게 결국은 미국 내로 제조업이 들어오라는 리쇼어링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지, 처음에 시작했던 거랑 거리가 먼 방향으로 가고 있고, 다시 한번 반복해서 <laughs> 슬픈 이야기지만 그냥 이 트럼프 전체, 트럼프 대통령 그 손바닥 뒤집는 게 일본하고 한국에서 돈 뜯어내는 결론밖에 안 되는 것 같은. 그리고 그 또 알래스카에 가스전 개발한다는 거, 그거 채산성 안 맞아가지고 미국에서도 지금 개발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지금 보면 한국하고 일본에서 협상 지렛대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결국은 미국에서도 개발 안 하는 알래스카 가스전 한국하고 일본에서 돈 떼서 지금 개발할 것 같은 이런 희한한 상황이 흘러가는 <laughs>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돌아가는 거 보면 피보나치 어, 뭐 모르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장남도 지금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트위터 이더리움 관련해서 올렸다가 뭐 이더리움 뭐 사라 그랬나 팔라 그랬나 아무튼. 그리고 또 이번에 주식 폭등했을 때 뭐 육천억 미리 정보를 알고 수익 냈다는 뭐 이런 얘기도 돌기 시작하고 좀 이래저래 좀 안 좋은 것 같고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죠. 그 이유로 몰리는 물동량. 그 최근에 급락장 맞아가지고 굉장히 주가가 폭락하긴 했는데, 그 유럽 쪽 관련해가지고 물동량 기-, 굉장히 많이 다루는 해운사가 하나 있어요. 이스라엘 해운사인데 하나만 제가 소개를 할게요. 그 해운사가 어디냐? 짐이라는 회사예요. 짐 Integrated Shipping이라는 이 회사거든요. 이게 이제 이스라엘 회사인데 주가가 굉장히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보면 거의. 근데 이 회사가 어, 깜짝 놀라지 마세요. <laughs> 배당률이, 배당 수익률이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어, 그 돈 번 거 다 배당으로 때리는 회사거든요. 저도 지금 이 주식을 들고 있는데 일본에서 <laughs> 배당 엄청 많이 받았어요. 배당도 굉장히 잘 나오는 회사고, 그 다음에 유럽 쪽 물동량 늘어날 때 굉장히 좀 주목을 받을 만한 회사인 것 같기도 해요. 이 짐이라는 회사가 이 배당을 많이 하는 이유가 이 회사가 이스라엘의 거의 국민기업 같은 그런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 대전 때 유태인들 유럽에서 히틀러 피해서 도망 나올 때 그 유태인들을 실어 날랐던 그런 그 배를 운영했던 국영선사였어요. 근데 이 국영선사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생기고 나서 이제 해운사로 변모를 한 거고, 이 짐이라는 회사가 이스라엘 국민들한테는 자기, 자기네들을 살려준 그냥 국민 되게 중요한 회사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스라엘 국민들이 이 회사 주식을 들고 있고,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짐이라는 회사는 그 배당을 내- 배당할 때 어, 자기네들이 번 돈의 삼분의 일은 다 배당을 때려버려요. 그래서 지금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 지금 구십 퍼센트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 지금 사가지고 일 년 들고 있으면 그냥 원금 회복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배당 나왔을 때 그 배당금 가지고 다시 또 이 주식을 샀었고, 그래서 이 짐 같은 회사 현재 주가도 괜찮은 편이고 어, 배당 수익률도 나쁘지 않아서, 그 다음에 그 중동하고 유럽 쪽 왔다 갔다 하는 물동량도 많고 한 회사니까 한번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유심 있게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라는 얘기고, 이런 회사가 있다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신문으로 넘어갈게요. 자, 십사 면 여기 보면 미국 관세 때문에 중국, 미국 관세랑 중국 저가 공세 때문에 타이어업계 비상 뭐 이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이 기사가 지난주에도 나왔었고 이번 주에 또 나왔는데, 지금 이 기사가 보면서 저는 뭐 이 기사 내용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불편한 내용이 하나 있어갖고 왜 자꾸 여기에 국내 타이어 삼 사하고 금호 타이어를 갖다 집어넣는지 모르겠어요. 금호 타이어, 금호 타이어가 이미 중국한테 팔려가지고 중국 애들이 중국 회사잖아요. 중국 그 중국 내 타이어 육 위권 칠 위권 되는 더블스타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금호 타이어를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금호 타이어를 왜 국내 그 타이어 삼 사로 해가지고 뭐 타이어업계 비상이라는 이런 기사에 금호 타이어를 집어넣는지 모르겠고, 중국 저가 공세 결국은 뭐 금호 타이어 저가 공세 하고 있는 걸 거잖아요. 중국 회사니까. 그래서 이 기자분 좀 기사 쓰실 때 좀 이런 건 좀 생각해서 쓰셨으면 좋겠다. 금호 타이어 원 중국 기업이 된 지 언젠데 그냥 좀 불편해가지고 <laughs> 좀 불편한 내용이어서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뭐 딱히 보면 대부분 중국에서 어떻게 반응한다, 어떻게 대응한다, 아까 봤던 뭐 미국과의 계약을 끊는 거 또는 뭐 희토류 뭐 수출 중단해버리는 거, 자꾸 이런 식으로 이제 중국은 미국에 어, 공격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될 것 같고, 자, 이번에 이, 이거, 이 기사, 저도 이제 이 기사 금 채굴 기업주 올 들어 급등했다. 근데 이 금 관련해서는 제가 굉장히 여러 번 영-, 이야기를 했었죠. 금 채굴하는 광산 이야기. 제가 한 달인가요? 두 달 전에 아이엠골드라는 회사도 올렸었고, 지난주에도 금, 그 아이엠골드 회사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금 채굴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올렸는데, 오르고 있는데, 지금 뭐 금 채굴 기업 사실한 얘기가 아니라 여기 보면 스트리밍이라는 그 산업이 있더라고요. 이, 이 금 채굴 이쪽 그 value chain상에서. 그러니까 이 스트리밍이라는 이쪽 영역에 있는 회사가 하는 일이, 금광회사가 금광을 개발할 때 돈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현지 국가와 금광, 금광 계약은 했을지 몰라도 이 스트리밍 업체가 금광회사한테 자금을 대여를 해주고, 이 금광회사가 금을 그 채굴하고 팔 때, 어, 시세는 지금 얼만데 우리한테는 좀 싼, 싼 가격으로 우리한테 팔아라, 이렇게 계약을 하고 돈을 대출에 어떻게 보면 융통을 해주는 업체인 거죠.
그런 회사가 이 스트리밍 회사라고 하는데, 이 스트리밍이라는 업체들이 있다는 게 이 금 관련 value chain상에서 이번에 이 기사 보고 처음 알았어요. 이 캐나다의 뭐 휘스턴 프레셔스라는 이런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도 올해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급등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서 음, 스트리밍 이쪽 value chain 저도 하나 배웠습니다. 이 동원그룹 글로벌 진출 노린 에프앤비 상폐 후 백 퍼센트 자회사 이거 있잖아요. 그 제가 지난주에 효성 이야기 했을 때도 그랬고, 그 다음에 하나 이야기 했을 때도 그랬고, 이 동원 제발 좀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동원산업 그 안에 재무제표 까봐도 안 봐도 비디오일 것 같아요. 왜 지금 이걸 하고 있는지. 보나마나 이것도 합쳐놓고 나중에 또다시 분리해서 재상장 할 건데, 그럼 그동안에 에프앤비 쪽에 투자했던 사람은 뭐가 되냐고요. 또 에프앤비 기존 그 동원에서도 기존 투자자들한테 뭐 주식을 뭐 비례해서 주겠다, 아니면 사주겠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에프앤비 성장성 보고 십 년, 이십 년 예를 들어서 투자하신 분도 계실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 기회비용은 어떻게 할 건데요. 제발 좀 이런 거는 제발 좀 안 나왔으면 좋겠고, 이런 게 자꾸 나오고 그러면 어, 자꾸 저는 국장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밖에 <laughs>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제발 좀 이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싶습니다. 딱히 뭐가 없는 것 같고, 오늘 뭐 그 의사들 뭐 하-, 저기 뭐냐 의사들 파업하고 진료 거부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국종 교수가 한 얘기가 있던데 굉장히 좀 뼈 때리는 이야기일 것 같더라고요. 한번 안 보신 분 있으면 한번 그냥 읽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우리 바람의 손자가 음, 연타석 포를 날리고 잘하고 있답니다. 작년에 부상 때문에 좀 못했었는데 올해는 잘하고 있나 보네요. 오늘 기사는 뭐 이 정도인 것 같고요. 지금 월요일 신문을 봐도 특별한 게 없고 거의 뭐 관세 얘기, 우리나라 죽겠네 살겠네 계속 이런 얘기라서 오늘 경제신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뭐 궁금한 거나 질문 있으신가요? 한 십, 질문 있으시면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뭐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쪽. 그리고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다시피 큐 앤 에이 쪽은 영상 편집해서 올릴 때 다 잘라, 잘라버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 누가 어떤 질문을 했는지 전혀 모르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질문하세요. 아, 참, 그리고 아까 그 보조지표 볼 때 이번 주 금요일 마감, 월 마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그 신문 읽기는, 신문 읽기 라이브는 패스할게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그러니까 금요일 날 장 마감하는 거 보고 다음 주 화요일이 아니라 월요일 날 아홉 시 반에 음, 하는 걸로 할게요.